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천안 어린이날 큰잔치가 개최됐습니다. 진품 월드컵 트로피를 만나볼 수 있는 트로피가 온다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천안시가 부모님 은혜에 감사드리는 어버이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월 이일 오이데이를 맞아 천안 오이를 홍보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최종 상황을 점검하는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가까운 이웃, 가까운 학교, 아파트 단지를 방문하는 홍보 활동을 미치지 않고 계속하겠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의 현안 과제와 부서별 분담 업무에 대한 최종 상황을 점검하고 이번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천안의 위상을 확립하기 위함인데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 행사와 관련하여 트로피가 온다는 행사를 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합니다. 우승 트로피가
보고회에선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지원단장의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최종 상황 종합보고와 주요 현안 부서장의 부서별 분담 사항 추진계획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전 개최 시에는 붉은 악마 응원단의 지원을 받아서 스포츠 도시로서 천안 이미지를 널리 확산시키고 시민 화합을 도모하는 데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이후 부서별 준비 계획인 자원봉사자 운영 지원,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경기장 청소, 대회 홍보 등을 보고하는 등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을 맞이해 종합운동장 오류문 광장에서 천안 어린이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경찰대학 의장대의 축하 행사를 시작으로 모범 어린이 표창, 아이사랑 선포식 등 기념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식후 무대 행사로 어린이 뮤지컬, 방울방울 버블쇼, 어린이 인형극, 마술쇼, 레크레이션이 펼쳐졌는데요. 특히 삼십여 개의 어린이 체험 부스에서는 드론 체험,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체험 등 아이들의 호기심과 재미를 더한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가족 단위 관람객들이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그냥 아이들 데리고 나와서 놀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아이랑 같이 와가지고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천안시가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 대회를 기념하는 트로피가 온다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진품 트로피를 전시해 시민들이 트로피를 직접 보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특별한 행사로 트로피 투어와 같은 개념의 이벤트인데요. 이날 행사에는 진품 트로피 전시 포토존과 함께 축구 관련 체험 부스를 운영하는 등 월드컵을 미리 만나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은 천안에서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조별리그 여섯 경기, 삼십일과 유월 일일 십육 강전 두 경기, 유월 오일 팔 강전 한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고 경로 효친 사상을 선양하기 위해 제사십오 회 어버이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한노인회 천안시지회 주관으로 천이백여 명의 어르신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행사인 축하 공연과 기념식으로 진행됐는데요. 천안시립 무용단과 어린이 합창단의 공연으로 시작해 효행자 표창과 노인복지 기여자 표창 등의 순서가 진행됐습니다.
근데 오늘 그 참석해 봤을 적에는 너무나도 진행이 매끄럽게 잘 됐고 진짜 구본영 시장이나 천안시에서 공무원들이나 노인들을 위해서 또 사각지대에 있는 노인분들도 다 일일이 이렇게 초청을 해서 너무 좋은 자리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날 병천면 함안조의 한 명은 도지사상, 동면 강갑순의 서른다섯 명이 천안시장 표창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천안시는 오월 이일을 맞이해 생산농업인과 소비자가 함께 어우러지는 오이데이 한마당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천안시와 천안시 농협조합 공동법인이 공동으로 지역 대표 농특산물인 하늘그린 천안오이의 명품화와 소비 촉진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행사 진행으로 시민과 관광객을 위한 오이 무료 시식 제공과 천안 지역의 오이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등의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천안 지역 오이는 동남구 지역 병천, 수신, 동면, 목천읍을 중심으로 재배하고 있으며 전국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최고의 품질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오월 이일은 오이데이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 천안시는 매년 오이데이 행사를 시작하는데 이 오이 소비 촉진과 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해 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한편 천안시와 천안시 농협조합 공동법인은 하늘그린 오이의 안정적인 생산을 위해 농민들에게 필요한 생산, 유통사업 지원과 대형 매점 확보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가 오는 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개최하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 이천십칠 참가팀을 유월 이십오일까지 모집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춤축제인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전국 춤 경연대회, 거리댄스 퍼레이드, 전국대학 치어리딩 대회, 막춤대첩 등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전국 춤 경연대회는 학생부, 일반부, 흥타령부, 실버부 등 네 개 부문에 걸쳐 참가팀을 모집하고 있으며 각 부문별로는 총 서른두 개 팀이 수상합니다. 각 경연 프로그램의 참가 접수 문의는 천안문화재단 축제기획팀으로 하면 됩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이 지난 만우절 기부행사 후원금 전액 삼백여만 원을 의료적 지원이 필요한 천안지역 다문화 저소득 아동에게 지원했습니다. 후원금 삼백만 원은 지난 삼월 삼십일일과 사월 일일 천안시청 공무원 노동조합과 복지재단이 어려운 환아를 돕기 위해 천안시청과 아라리오 광장에서 뻥튀기 과자를 판매해 모은 수익금입니다. 한편 천안시청 공무원 노동조합과 천안시 복지재단은 하반기에도 천안지역 소외계층을 돕기 위한 행사를 추가 기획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한뼘미술관 삼거리 갤러리에서 제삼 회 열매그룹전이 개최됩니다. 이번 전시는 행복이 주렁주렁 열린다라는 주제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무채색의 펜으로 묘사한 작품 삼십여 점이 전시되는데요. 열매회는 천안 지역을 중심으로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여덟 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예술동아리로 지난 이천십사 년 제일 회 열매전으로 시작해 다양한 시도를 통해 매 전시마다 다른 색깔의 전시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일상 속 풍경에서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무채색이 가지는 다양한 매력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안시 태도산 청소년 수련관이 매주 토요일 수련관 내 봄드림 북카페에서 청소년 독서문화 활성화 캠페인에 나섭니다. 이번 캠페인은 아동 청소년 도서 기증을 통한 나눔 프로젝트, 구 세에서 십구 세 청소년의 독서 활성화를 위한 독후감 쪽지 써보기, 나만의 네컷 만화 독후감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청소년들은 북카페에서 책을 읽고 난 후 프로그램에 참가 가능하며 카페는 참가자 전원에게 북카페 음료 쿠폰을 증정하고 우수 청소년과 다작 청소년에 대한 시상, 작품 전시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이 마음의 병원 지정후원금 전액 삼백만 원을 의료적 지원이 필요한 지역 내 저소득 장애아동에게 전달했습니다. 마음의 병원은 지난해 연말 소외계층을 위한 난방비 지원 활동에 이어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소외계층 아동을 위한 지원을 계획했는데요. 마음의 병원은 앞으로도 연 이 회 재단에 후원하며 후원금이 소외계층의 건강한 자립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후원을 약속했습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안민테크에서 프레스기와 절단기 조작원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삼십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일공단 일길입니다.
영일특장 주식회사에서 자동차 부품 조립과 검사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율금 일 길입니다. 거창테크에서 제조 관련 단순종사원 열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보송로입니다. 파이퍼 베큐움 세미코리아 유한회사에서 총무 및 일반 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삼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충남 아산시 배방읍 고속철대로입니다. 주식회사 피엔에스 윈도우에서 화학 분야 단순종사원 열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풍세면 풍세산단 오 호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오월 가정의 달에 인기 있는 꽃이 있습니다. 바로 카네이션인데요. 빨간 카네이션의 꽃말은 존경을 뜻하고 분홍 카네이션은 사랑을, 보랏빛 카네이션은 영원한 행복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럴 때 감사한 분에게 마음을 담아 카네이션 한 송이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